아, 다 왔어. 다들 드레스 입고 원복 입고 왔네요.
우리도 뭘 타고 왔어?
지하철. <laughs> 항현이는 얼굴 안 나오게?
눈만 가려, 눈만.
오케이. 우와, 우와. Oh my god. 우와.
신기하다.
진짜 멋있다. 우와. 냄새도 너무 좋은데? 꽃향기. 오. 신기해.
걸어다니면
너무 예뻐요.
오래된 건물이야.
아,
첼시 피어가 원래 타이타닉 들여오려고 했던 피어였어.
아, 진짜? 경환 오빠 갑자기 <laughs>
유치원 선생님.
거울이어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어. 내가 어딜 걷고 있는지.
어, 그니까. 이러면서 가야겠다.
<laughs>
한번 flower. Flower with 웨이브.
우와. 방마다 향이 달라.
어,
아, 여기 여기 향 되게 좋다.
와. 웅장하다.
Private tour야 거의. 얘는 beach야.
와. 와. 너무 멋있다.
그, 그 파도가 나를 갈라서 가.
아.
어.
어, 그렇네. 우리 쪽으로 안 오네, 파도가. 항현이가 걸어 다니는 대로 지금 갈라지고 있어.
Magician. 근데 소리가 너무 좋다, 그치?
그니까.
엄청 immersive.
어.
아바타 세상 들어.
아바타 세상이야, 진짜. 여기는 숲입니다. 향이 달라요. 방마다.
우와.
사진 찍어달라고 하자.
어, 그럴까?
어.
<gasps> 이게 뭐야? 헐.
앤토니도가 부산 할 때 처음 열었거든. 뉴욕이 두 번째야.
음.
아.
부산에 열었을 때 반응이 좋아서 쟤는 아예 physical한 거야.
physical 하니까, 그니까.
어.
맞아, 맞아.
어.
뭐 projection 이런 거 없고 그냥 light.
어, 거기서 오는 더 이, 이 약간 확 홀리는 게 있네.
그치.
사운드랑 완벽하네.
저기 테이블에서 그려가지고 스캔을 하면 절로 올라가.
어. 아, 요 테이블에서?
Projection 돼서. 아.
세상에서 제일 약간 간지나는 공항을 만들.
얼마나 간지나는지 보자. 벌써 다 했어? No.
대박이다.
스캔 됐고 proceed
오호. Proceed.
삼 번 여섯 시 사십 분
오, 멋있다.
가야 되는 거야?
하나?
twenty twenty in South Korea. With Arte Museum.
뭐 한국에선 이런 게 있다 이러면은 communicate 해서 뭐 저런 거?
아.
예를 들어 mirror랑 wall이랑 엣지 완전히 그냥 딱 맞추는 거?
저런 디테일
음.
음.
깔끔하니까 finish.
예.
Finish가 너무 완벽하니까 엄청 헷갈리잖아. 어디가 어딘지.
음.
처음 왔을 때 그냥 이랬어.
아, 진짜.
맞지? 원래 여기서 네, 원래
이, 이게 이렇게 된 거야 지금.
신기하다.
여기서 Law and Order 촬영하는 티비 스튜디오였거든.
아.
지금 있는 방이 이거잖아.
와, 어, 그렇네. 저기에 이거. 어, 뉴욕 나온다. 와.
라스베가스는 살짝 달랐어. 여긴 뉴욕이잖아. 뉴욕에 맞춰서 영상이 바뀌었고, 뉴욕은 아까 막 high-rise 올라가고 뭐 이런 게 나왔잖아.
어.
라스베가스는 그랜드 캐니언 나오고 뭐 이런 거였어.
아, 지역에 따라서 이가 나오는 게 다르구나.
조금씩. 어. 여기가 부사장님이신.
어, 한국에도 이거 있다고 하니까.
어.
네, 여덟 개 있어요, 여덟 개. 강릉, 제주, 부산, 여수 이렇게 있고 해외에는 청도하고 두바이, 라스베가스, 뉴욕.
어, 여수에도 있구나. 어, 어. 확실히 오디오가 완전 이렇게 immersive하게 들어오니까 진짜 딱 잠기는 느낌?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저희 옆 그 사운드 감독님도 유명하신 분이에요. 장영규 감독님이라고. 이날치 아세요? 이날치 밴드.
아, 그거, 그, 그 국악.
네, 이날치 밴드 그 베이스 기타리스트고 뭐 타짜, 놈놈놈, 외계인, 정년이 그 영화 음악 하시는 그분이 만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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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 네네. 아, 뉴욕에서 살다가.
한 잔 더?
So cute.
뭐라고 해야지.
아.
아이고, 이거 뭐